열정이의 금속탐지이야기. 하하하하. 자, 옛날 길 보세요. 아주 멋지죠? 자, 여기 넘어가면 제가 찾는 곳이 당연히 있습니다. 가서 열심히 탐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이다. 자, 찾아보세요. 오케이. 자, 뭐야. 오케이. 나왔습니다. 아우, 아주 좋아. 자, 뭐가 나올까요? 아싸! 엽전 나왔습니다. 자, 이제 뭐가 나올까요? 오, 예! 뭡니까? 뭐야, 뭐. 근대전, 근대전! 근대전! 이야! 근대전! 예! 나왔습니다. 예! 핀포인트 켰어? 오케이. 뭐야, 뭐? 뭐? 근대전, 또 근대전?
네, 근대전.
이야, 예! 어, 또 있어, 또? 또 뭐야, 뭐야, 또? 뭐?
근대전.
이야, 근대전, 예!